결혼 5년 차, 우리 사이엔 더 이상 설렘이 없었다. 모든 것이 루틴처럼 굳어버린 어느 날 밤, 지우가 노트북 화면을 돌렸다.
스와핑. 아내의 입에서 나온 단어는 충격적이었다. 하지만 거부감 뒤로 묘한 호기심이 피어올랐다. 우리는 솔직해지기로 했다. 이 지루함이 우리를 삼키기 전에.
한 달 후 호텔 라운지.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성우와 유리 커플. 그들은 우리와 다를 바 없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이었다. 규칙을 정하고 와인을 마시며 긴장을 풀었다.
1201호와 1202호 키카드가 교환되었다. 나는 유리와 지우는 성우와. 낯선 향수 냄새, 낯선 촉감. 죄책감은 곧 강렬한 쾌락으로 뒤덮였다.
다음 날 돌아오는 차 안. 우리는 묘한 전우애를 느꼈다. 그날 이후 부부관계는 오히려 뜨거워졌다. 새로운 자극이 죽어가던 우리를 살려낸 것 같았다. 이것이 해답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6개월 뒤 균열이 시작되었다. 규칙은 무너졌다. 각자 파트너와 사적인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다. 육체적 교환이 감정의 교류로 변질되는 건 순식간이었다.
서로의 핸드폰을 확인하고 마주선 우리. 신뢰는 깨졌다. 멈추려 했지만 이미 마음은 다른 곳을 향해 있었다. 판도라의 상자는 이미 열려버린 뒤였다.
결국 우리는 이혼 서류 앞에 앉았다. 새로움을 쫓다 소중한 것을 잃었다. 각자의 길을 가며 우리는 생각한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하지만 답은 없었다.